안녕하십니까. 아이루미성형외과 대표원장 허우진입니다. 오늘 그 전에 구축코 강의를 했었죠. 이번에는 간단하게 알아두셔야 될 게 구축코의 종류라는 겁니다. 어, 구축코의 종류는 특별한 건 없습니다. 다만 어디서 염증이 났나, 어디서 문제가 됐느냐에 따라서 조금 다릅니다. 아, 보통은 저 같은 경우는 세 가지 종류로 나눕니다. 첫 번째, 실리콘 임플란트, 그러니까 실리콘 보형물에서 문제가 생겨서 구축이 된 경우, 흔히 말하는 이 가장 흔한 구축코의 종류인데요. 어떻게 된 거냐면 실리콘 쪽에서 염증이 나서 이 실리콘의 주변에 피막이라는 게 형성이 됩니다. 그러면 그 피막이 코끝을 잡아당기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코가 어떻게 되느냐, 옆으로 이렇게 보면 이 부분이 이 실리콘이 이렇게 있죠? 여기가 안에서 이렇게 위로 잡아당기는 형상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 실리콘 보형물로 인한 코 들림 현상입니다. 그게 첫 번째 가장 흔한 종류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특별히 분류한 종류가 있는데요. 코끝이 찌그러지는 현상입니다. 흔히 말하는 빨래 집게코 아시죠? 그 빨래 집게코가 되는 코끝 구축이라고 합니다. 전체적인 구축이 아니고 요 위에서 난 게 아니고 요 코끝에서 나는 구축 현상을 말합니다. 보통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거의 대부분의 원인은 어떤 게 있느냐, 첫 번째, 코끝 실로 인한 염증이 생기거나, 혹은 코끝 지지대로 인한 염증이 생기거나, 아니면 전체적으로 흉살이나 코끝에 많이 생겼을 경우 코끝이 이렇게 찌그러지고 살짝 들리게 됩니다. 그냥 전형적인 코끝 들림은 없는데요. 코의 흉살이나 염증으로 인해서 찌그러지든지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비주구축이라는 게 있습니다. 비주구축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 여기가 이렇게 팩 말린 겁니다. 안쪽으로 팩 말린 현상이에요. 어, 이런 구축 같은 경우는 구축이 아니시라고 말씀하시는 다른 병원 원장님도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특별히 이거를 구축으로 보통은 치고는 있습니다. 어, 그리고 비주구축이 생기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어, 반복된 수술로 인해서 피부가 부족한 경우, 두 번째로는 비중격 연골이나 지지대가 완전히 무너진 경우, 세 번째가 가장 흔한데요. 메드포라고 하는 인조연골을 쓰게 되면 처음에는 여기가 이렇게 나와 보입니다만 한 몇 년, 흔히 말하는 길게 말하는 삼 년에서 오 년 이상 지나게 되면 코끝이 점점 점점 이쪽이 말려들게 됩니다. 그래서 세 번째가 가장 흔한, 어, 코끝, 아니, 그러니까 비주구축의 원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질문사항.
코수술 부작용 났을 때 응급대처 알려주셨잖아요. 구축은 응급대처 할 수 없나요?
구축은 일반적으로는 염증이 전조 증상이 생기기 때문에, 어, 응급구조대처는 염증의 증상이랑 똑같이 보시면 됩니다.
구축 안 와요? 그렇게 막을 수 있어요.
그렇게 하면 그래도 구축이 오긴 올 수는 있습니다. 그건 정확한 거는 담당하시는 병원 선생님이랑 상의해 보셔야 됩니다.
보형물 구축 오면은 빼고 그냥.
음. 보형물을 빼더라도 어느 이상 시기가 지나게 되면 계속 진행되는 경우도 흔하진 않지만 있습니다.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데 구축이 생기는 경우는 매우 드물긴 합니다. 있긴 있습니다. 특히 서양인 같은 경우 가끔 옵니다.
그러면 꼭 구축이 오면 빼고 다른 보형물을 넣어야 되는 거네요?
아니요, 보형물 안 넣든지 보형물 없이 하든지 아니면 보형물을 염증이나 구축 증상이 없어진 후에 다시 보형물 넣는지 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일시적으로 실리콘을 빼게 되면 더 들리게 되는 현상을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구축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